대한민국 최초 프랜차이즈 전문 방송 마시톡 시작합니다.
마시톡 맛있는 식탁톡 마시톡 연우의 마시톡 TV 마시톡 웃자 마시톡 웃자 연우의 마시톡 TV
웃자. 네, 반갑습니다. 마시톡 현우입니다. 자, 오늘 방송 주제는 누구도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기회 역시 기다려주지 않는다. 라는 주제로 한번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자, 위기는 곧 기회다 라고 하는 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위기는 <laughs> 위기일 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고, 위기가 왔을 때는 사실 정말 힘들잖아요. 버틸 수밖에 없다라는 거, 위기를 겪어보신 분들은 많이들 공감하실 겁니다. 버티는 사람만이 그것이 경험이 되는 것이고, 또 시간이 지나면 아, 이 세상은 내 놀이터야 라고 또 생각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버티지 못한다면 참 스스로 자책을 하고, 또 최악의 경우에는 스스로 또 목숨 끊는 경우도 있죠. 또 어떤 측면에서는 자기 자신 탓만 하는 게 아니라 남 탓으로 돌리거나 그 사람 때문에 막 이렇게 망했다, 그 사람 때문에 이렇게 위기가 왔다라고 시간만 보내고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시간 낭비고, 결국은 그 사람은 그것을 경험으로 승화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를 또 굉장히 소멸시키는, 자기 스스로를 점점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위기가 지나면 경험과 상처만이 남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잠깐만요. 아직 구독 안 하셨죠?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일을 목전에 앞두고 어떤 계획을 진행할 때 굉장히 신중하십니다. 그죠? 한번 재보고 또 한번 곱씹어보고 또 한번 물어도 보고 자기 혼자만의 생각에 많이 빠져 있죠. 여러분들은 그게 잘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제가 존경하는 인물 중에 고 이건희 회장님의 어록에 보면 제가 좀 와닿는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돌다리를 두들기다 보면 그거 두들기고 있는 시간에 내 경쟁자는 이미 결승선에 가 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할까 말까 고민하는 이 순간, 이게 여러분들에겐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기회는 그냥 오지 않습니다. 그냥 막 들어오지 않아요. 인위적으로 또 만들어지지도 않죠. 지금 당장 망설이지 마시고 한번 그 기회를 스스로가 만들 수 있도록 한번 움직여 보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또다시 아, 저 브랜드는 우리 브랜드보다, 우리 메뉴보다 맛도 좀 떨어지고 우리 브랜드보다 못한데, 나보다 잘난 것도 없는데 라고 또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근데 이미 앞서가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여러분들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들은 이미 앞서 나가고 그들은 생각을 현실로 여러분들보다 빨리 진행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조다 아니면 내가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죠. 착각입니다. 절대 오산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보다 후발주자들이 프랜차이즈 사업으로서 확산이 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뭘 하신 겁니까? 그냥 계속 고민만 하고 돌다리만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도 마냥 부러워만 하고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속 재보고 그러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제 생각을 해요. 때로는 무식함이 필요할 때도 있다라는 거. 처음에 여러분들 업을 시작하실 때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물론 뭐 많이 재보기도 하고 알아보기도 하고 조사도 많이 하고 그랬겠지만 지금처럼 약간의 어떤 무식함이 더 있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랬으니까 뭐 내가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사실 그 앞서간 브랜드들요, 여러분들보다 좀 앞서간 브랜드들, 그런 분들 보면 고객들마저 그들이 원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들이 대한민국 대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고객들은 또 그렇게 자연스럽게 인지를 하고 뇌 속에, 그 머릿속에는 그 브랜드들이 각인이 되는 거죠. 여러모로 지금 이렇게 출발하지 않으신 분들은 손해를 많이 보게 되신다라는 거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가짐 그리고 또 확고한 자신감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할 때입니다. 이 사회적으로 많이 힘들다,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다고 하지만 지금 잘 되시는 분들도 엄청 잘 돼요. 기회가 곧 위기다, 뭐 이런 말이 지금은 맞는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사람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위기는 위기일 뿐이고, 저는 제가 겪어봤을 때는 위기는 위기일 뿐이야. 정말 위기 때 이 온 사방이 다 벽으로 갇혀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걸 버티다 버티다 보면 또 기회가 슬그머니 이렇게 다 찾아오긴 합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없습니다, 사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도전해야 할 일이라면, 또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그런 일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밀어붙이는 것도, 과감하게 밀어붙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업에 계시는 분들 있죠. 지금 프랜차이즈 운영하시면서 어려움에 봉착되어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그런 분들도 고민하지 마시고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십시오. 뭐 손해보는 건 없지 않습니까? 현업에 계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지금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시도해 보시고 빨리 실패를 보는 게 낫죠. 그래야 또 그게 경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사실 그래요. 좀 더 신중하게, 좀 더 신중하게. 이게 사실 핑계거든요. 그런 핑계가 그 새로움을 많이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그 두려움이 쫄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겁을 먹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잘 될까 말까 고민만 하는 거예요, 지금. 내 아이템이 괜찮은가? 내 이 브랜드가 괜찮을까요? 뭐 이런 것들을 또 질문하시는 분들 보면 여러분들이 운영하고 있는 그 사업체마저 확신이 없다라는 반증이 되는 겁니다. 자기가 확신만 있고 자기가 운영하는 브랜드에 대해서, 자기가 운영하는 메뉴에 대해서 확신만 있다면 그런 질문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프랜차이즈에 있어서 사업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판단은 저희가 된다 안 된다 이렇게 가늠할 수 없습니다. 대표의 의지입니다. 대표의 마인드고 또 대표가 얼마큼의 어떤 그 의지를 가지고 이끌어 갈 것인가, 지구력도 필요할 겁니다. 반드시 쉽지 않긴 해요. 하지만 그렇게 하고자 하는 그 꿈이 있으면 좀 펼쳐나가야 되겠죠. 머물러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경험과 많은 이익을 가지고 갈 수가 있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겁먹는 건 이해해요. 뭔가 새로운 걸 시작했을 때, 도전을 하려고 할 때 겁먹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안 해본 거니까 겁이 나겠죠. 잘 몰라서 겁이 날 수도 있어요. 본인들 스스로 이 매장을 어떻게 지켜온 건데, 어떻게 내가 이루어온 그런 브랜드인데 이렇게 뭐 허무하게 몽땅 날릴 수는 없지 않느냐. 아, 제대로 판단하고 하자. 근데 그 판단 자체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물어보세요. 저한테라도. 예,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왜 필요합니까? 막연하게 어렵다, 안 된다라고만 생각하면 사실 섣불리 덤벼들기는 힘듭니다. 좀 긍정의 마인드가 필요하겠죠.
웃자.
가장 중요한 건 누구와 함께 하느냐 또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장사가 잘 되시는 분들이거나 안 되시는 분들 다 같은 생각일 겁니다. 제가 프랜차이즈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오시는 분들이 다들 프랜차이즈를 목적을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장사가 다 잘 되시는 분들이세요. 그런 분들은 명확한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프랜차이즈 사업, 프랜차이즈에 대한 비즈니스를 해보겠다라고 오시는 거기 때문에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을 하시되, 저희가 봐서도 또 안 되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저희가 딱 봤을 때 이건 확장성이 좀 더디고, 이거를 했을 때 과연 가맹점주들이 지역별로 출점을 했을 때 과연 버틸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은 좀 사실 눈에 보이긴 해요. 사실 오시는 분들 중에도 좀 힘든 업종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를 해서 잘 되는 업종이 있고 잘 안 되는 업종, 이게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오시면은 상담할 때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요. 웬만하면 하지 마라, 그냥 장사만 열심히 하시라 라고 이렇게 역으로 또 말씀을 드리기도 하는데, 사실 또 그런 분들은 너무 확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 안 듣고 그냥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어쩌겠습니까? 뭐 그분들의 의지이니까. 뭐 제가 점쟁이도 아니고 또 그분들이 잘하면 잘 될 수 있겠죠. 근데 그분들이 열심히 한다고 해서 안 되는 브랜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사실 뭐, 안 되긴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것 뿐이에요. 그냥 안 되더라고, 그거는 어떻게 해도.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저희한테 막 이렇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더러 계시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극구 저희는 사양을 합니다. 왜냐하면 괜히 안 되는 브랜드가 눈에 보이는데, 와, 그거 해서 이제 사람과의 어떤 그런 인연도 끊길 거고, 저희도 안 좋은 인식이 또 심어질 수 있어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조금 더 다른 업종으로 전환을 하든지 그렇게 좀 제안을 드리긴 하는데, 사실 그런 분들은 그 업종, 안 되는 업종, 잘 되지 않는 그런 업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열심히 장사를 하셔서 직영점을 늘리는 방법도 괜찮아요. 그렇게 하시는 것도 좀 제안을 드립니다. 제안도 드리고 있고, 해도 해도 안 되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업종이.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본인은 좀 특이한 아이템을 가지고 외식 쪽으로 봤을 때 또 특이한 아이템과 어떤 소스, 어떤 또 자기만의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장사를 해요. 그런데 장사 매출도 많이 오르지 않아. 그런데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분명히 그런 어떤 그 내부적인 운영 시스템에 관련해서도 문제가 있고, 사실 그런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 프랜차이즈 사업을 꿈꾸는 것보다 자기 매장의 매출을 많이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게 우선이다. 그 상황에서 프랜차이즈를 한다는 건 욕심입니다. 욕심. 절대 그거 하시면 안 됩니다. 거기다가 돈이 더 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면은 적어도 수천만 원이 들어갈 텐데 그 비용을 어떻게 또 이렇게 장사도 잘 안 되면서 여기다 투자를 하십니까? 공짜로 도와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극복하셔야 돼요. 그리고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할 때 계속 해도 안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빨리 포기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 되는 걸 가지고 아 이거 조금만 하면 될 텐데, 조금만 어디 뭐 자기 돈이 없어요. 일단 계속 뭐 적자가 나니까 어디서 돈을 좀 빌려서 마케팅을 하면 좀 더 될 거야, 이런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이제까지 끌고 온 것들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손쉽게 못 놔요. 이걸. 우리나라 개인 사업자들의 특징이죠. 계속 끌고 가려고 하는 거. 이 한번 손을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어요. 정말 포기를 해야 될 때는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빨리 다른 업종으로 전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좀 냉정한 이야기지만 안 될 때는 과감하게 빨리 전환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IT 쪽에 제가 하고 있었잖아요. 안 되니까 빨리 손 놓은 거예요. 빨리 손을 놔버려야지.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 계속 이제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지난 방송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라도 하면은 반드시 성공과 실패 둘 중 하나는 결과가 나옵니다. 빨리 실패를 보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빨리 실패를 보는 것은 빠른 경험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토대로 두 번, 세 번의 실패는 없겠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판단이 잘못된 방향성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대로 판단을 하지 않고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여러분들 혼자만 죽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데리고 있는 식구들, 그리고 직원들, 이런 분들까지도 같이 그쪽 길로 가기 때문에 서로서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판단을 가지고, 빠른 판단, 좋은 판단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시는 것도, 도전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스펠링으로 CHANGE, change라는 단어가 있죠. 바꾸다. 이 스펠링에서 G를 C로 한번 바꿔보십시오. 찬스가 됩니다. 기회. 변화 속에 기회가 반드시 숨어 있습니다.
저희 같은 사람이 이렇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여러분들이 변하지 않으면 절대 변할 수 없습니다. 지금 가지고 계시는 사고방식들 다 내려놓으시고 조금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옛날 어른들 많이들 말씀하셨죠. 한 우물만 팔아야, 그죠? 한 우물만 쭉 파게 되면 결국은 올라오질 못합니다. 그리고 또 시선들이 많이 닫혀 있겠죠. 시선이 넓지가 못하겠죠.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한 우물을 파되 넓게 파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어느 정도 시야도 넓어지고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다 접할 수 있고 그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지금의 생각들, 지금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들을 깨트리시려는 시도를 하셔야 되고 지금 하시려는 부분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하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만 별거 아닌 이야기라 할지라도 저같이 모자란 사람이 이야기를 드리는 거라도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잘 듣고 잘 판단하시고 여러분들 사업하시는데 약간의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도 웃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굿자. 제보를 받습니다. 프랜차이즈 영업대행사들에게 피해를 보신 본사와 프랜차이즈 본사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분쟁 중이신 분들, 프랜차이즈 창업 시 피해를 보신 분들의 제보를 받습니다. 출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방송으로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도움드리겠습니다. 아래 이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전문 자, 오늘 다시 돌다리를 두들기 다시 돌다리를 두들기
마시톡 웃자 웃자. 구독 좋아요. 마시톡 TV.